최고가 매입에 최저가 판매까지 한 번에 대차 구매도 경일모터스에서. 오늘 고객님께서는 저희 블로그를 보고 방문해주셨습니다. 기존에 타고 계신 에스엠식스를 판매하며 큐엠식스, 렉스턴, 투싼 차량 중 구매를 고민하고 계셨는데요. 에스엠식스 같은 경우는 중고차 매입 어플에서 받으신 견적은 천만 원이었고 구매할 차량은 판매 금액보다 저렴한 차량을 원하셨습니다. 상담을 하며 SUV 구매 이유를 여쭤보니 옷 장사를 해 짐을 자주 실어 박스 네 개 정도를 넣고 다니고자 바꾸신다고 하셨는데요. 예산과 용도에 맞는 차를 찾다 보니 캡티바 차량이 저렴하면서도 용도에 딱 알맞아 고객님께 추천드렸고 두 개의 매물을 추려 실매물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차량을 직접 확인하시니 누유 누수 없이 관리 잘된 차량 상태가 마음에 들어 캡티바 차량으로 계약을 도와드렸는데요. 계약 후 바로 카센터에 입고하여 출고 점검을 시작하였습니다. 출고 점검과 함께 엔진오일 교체, 오일 필터 교체, 에어 필터 교체까지 모두 서비스로 진행하였습니다. 에스엠식스 매입가도 받으신 견적가에 모자라지 않도록 잡아드려 고객님께서 매우 기뻐하셨는데요. 캡티바와 함께 사업 번창하시고 다음 차량도 저희 경일모터스를 방문해주신다고 약속해주신 고객님, 저희도 그날만을 기다리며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